大家好，我是大地。
大家好，我是 K 姐姐。
今天我们来看什么？
什么？<laughs>
<laughs>
今天我们要看短视频。
短视频。
现在我们要看一下什么样的视频。
嗯，好，嗯，오, 맞다, 맞다. 어, 아씨! <laughs> 끝이야? 어. 이거 되게 좋아요가 많네, 이것도.
아니 뭔가 뭐, <laughs> 아니 뭔가 중독성 있어 이거.
나 얘가 당할 줄 알았어.
小哥哥小姐姐都问我啊，海中这个墨鱼 里边
오징어야?
오징어 같아요.
到底真的有墨，假的有墨？
오,
오, 막 살아있는데 막 잘라?
今天给大家揭晓一下哈！我勒 个，
우와 몸을 떨어지는 거 봐,
우와.
怎么这么多的墨啊？
세상.
肚子里全是墨水 啊！这个墨鱼有文化啊！
아니 이렇게 커? 근데 위에가 몸통이?
嘿嘿，进来的朋友啊。
오, 애기랑 그림자 놀이 하는 건가?
오, 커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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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진다.
오, 아니, 귀여워. <laughs> 넘어가고.
와, 이거 아니 만두피 아니에요?
떡으로 만든 건가, 지금?
만두피?
아, 와, 이 장인이다.
만두피를 와 대박.
와, 이 크기 일정한 거 봐.
이거 투명한 거 보소? 이거 뭐죠?
디스 땅 뒤에 성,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가 나오는 거야, 지금?
입에서
입에서 새끼들이 나오는데?
다음. 어우, 어우, 오!
오, 네. 오!
아! 아, 진짜 리얼.
어, 오, 이거.
리얼 떨어지는 줄 알았네. 야, 야, 이거 진짜, 진짜 리얼 떨어지는 줄 알았어.
아, 지려버린다, 이거는. 와.
哎哎哎哎哎哎哎，睡前擦
오, 뭐, 안 한 고슴도치
오,
香香会变更漂
아니야?
고슴도치. 아파, 아파.
亮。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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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laughs> 아니, 세탁기 아니야.
아니, 아니, 오. 오, 뭔데, 이거?
이거 탈수기인가?
탈수기 같아, 탈수기.
아니, 아니, 무슨.
춤추는 탈수기. 오, 오, 오. 위기감 있어. 뭐, 절로, 오토바이로 절로 건너나?
어, 어, 위협적이야.
되나?
뭐야. 장난치는 것 같은데. 불길.
되나, 되나? 끝이야? 오, 뭐야.
뭐야. 아, 집중하게 만들고 이제 딱 끊어버리네.
그러니까.
<laughs> 아주 그냥.
어, 뭐 하는 거죠? 앞사람 머리로. 오, 와! 지려버렸다. 이야.
아, 오,
오, 잘생겼다. 대학생인가? 기숙사 같은데?
기숙사예요?
그래, 옷 걸려 있고 그래 보이는데?
오,
어,
오,
음,
몸짓이, <laughs> 손짓이 아주 스웩인데?
살아있네. 음,
예. 사랑이 총알 한 방.
음. 안경이 아주 귀엽구만.
어, 어,
음.
老师，哪是真的呀？
진짜 돈 고르라는 거구나.
啊，哪个？
어, 똑똑해.
이게, 이게 진짜.
他 知道这是真的，我发现你真的，老师，哪是真的？
너 말고 음.
啊？哪个？
<laughs>
他咋这么笨呢？啊，咋这么笨呢，老师啊？
<laughs> 에이, 바보야.
那这是 真的呀！
바보야.
아, 표정이 왜 이렇게 불쌍해, 또.
<laughs>
老师啊，老爷今天考考你啊，你看看啊，他俩哪个是真的？
귀여워. 어.
老师，老师，
앉아있는 거 봐, 앉아있는 것마저도
哪个是真的？老师，你摸一摸，老 师哪个
아, 진짜.
세상 다 이뤘는데?
是真的？你摸摸哪是真的？
어.
老师。
어? 그림 그린 거야?
이런 아트 모릅니까? 확실히, 어, 뭐야.
기가 막히네. 오, 오. 뭐 코끼리 그리나? 와,
어? 아, 나 이런 거 본 거 같아.
와, 응.
그런 거 있잖아요. 오, 오.
우와. 와, 저렇게 막 그려도 이렇게 나온다고?
와, <laughs> 와우.
我听说每三个人里就有一 个胖子。
세 명 중엔 항상 돼지가 있대.
我不是，我
음.
나도 아닌데?
也不是。
나도 아닌데? 그럼
<laughs> 진짜, 이 사람 진짜.
<laughs> 어, 디리르바다.
아, 어, 아는 사람이에요?
예, 중국에서 되게 유명한 여배우예요.
아, 오.
되게 이국적인 외모로 되게
오, 진짜 이국적이 생겼어.
내가 알기로는 신장 사람일 거야. 그 저 약간 서저 안 돼, 디리르바.
어.
<laughs> 어.
你们刚才看的视频当中有没有印象深刻的视频？
저는 강아지 나온 거.
아, 라브라도. 아, 나도 그게 되게 재밌었어.
어, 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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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네.
음,
아니, 어찌 그렇게 걔가 똑똑하지?
그러니까. 나는 디리르바?
역시.
<laughs> 이번에는 틱톡 한번 어떤 재밌는 게 있나 한번 볼까요?
역시. 음, 좋아요.
음. 어?
어?
펑티모, 펑티모. 어? 내 손이고 싶다.
세상에나. 와, 펑티모가 인기 많은 데는 진짜 이유가 있다니까. 어!
오, 왜 이래, 왜 이래? 강아지 이거 뒷다리 왜 이래?
아까 다리 왜 이래.
어, 차에 깔린 건가? 아예 그 허리를 박아서 하반 이쪽 뒤쪽을 못 쓰는 것 같은데?
아, 어.
어허,
눌린 것 같아, 아예. 어떡해. 엥?
어, 지금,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이씨, 아이,
아,
귀여워.
귀여워.
애기가 아주 배가 뽕뽕하니.
오, 리듬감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아, BTS구나.
오, 요.
뭐, 아, 확실히 춤사위가 다르긴 달라.
아, 릴레이.
야,
이야, 이요.
장난쳐도 되게 뭔가 느낌이 있다.
오, 오.
음. 아, 이거 지금 이걸로 하는 거야? 이걸로?
박자를 이거, 이 노래 알아요, 뭔지?
어, 난 몰라.
이런 거를.
근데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긴 해요.
네. We are.
와우.
와!
와, 이거 한 손가락으로는 안 되겠는데? 몇 개로 해야겠는데?
와! 난 소리가 저렇게 크게 나지도 않아.
와.
抖音이랑 틱톡 영상 봤는데 둘 다 비슷한가요?
음, 음.
아니면 어떤가요?
본 게 한 20여 개라 뭐 이거랑 이거가 여기는 어떻고 여기는 어떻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
음,
근데 둘 다 되게 유쾌하고 재밌는 영상들 많아서 좋은데요.
음. 네.
우리도 할 수 있어요.
뭘요?
우리 이거 시키는 거예요, 혹시? <laughs> 이거?
그래서 두 개를 갖고 왔는데 둘이 한번 대결하는
어, 어, 음,
대결을 한다고요?
찍어서 업로드 1시간 만에 좋아요가 많은 사람이 회자한테 구원이라는 단어가 나오게끔.
음, 음, 음. 아, 그냥 꺼져 소리를 들을 때까지 뭔가를 하기.
어. 음, 음.
진 사람은 어,
그 소리 듣기?
네.
꺼져 소리 듣기.
네.
어, 오케이. 일단은 영상 한번 봅시다.
아.
어.
首先，夹腿伸手，歪头。
必有果，B B I I 都是我的双我就我就爱爱有果有。
首先，夹腿伸手，歪头。
必有果，B B I I 都是我的双我就爱爱有果有。
1 hour later.
你赢了还是输了？
我输了就坐在这儿。
准备好了吗？
准备好了。
내가 뭐 무슨 말이야? 무슨
응?
힌트를 줍시다. 무슨 말 한마디를 하면 여기서 끝나요.
심형탁.
무시하는 거야. 쟤 뭐야? 야! 뭐 하는데? 가! 가라고. 아이, 내 팔을. 야, 손 망가져. 짜증나. 꺼져.
오!